평화롭던 체스터스 미래에 나타난 의문의 투명도 갇혀버린 사람들은 물과 식량 부족 등의 위기에 빠지게 되고 It's the road, the It's kill us all. 혼란을 틈타 시유한 빅짐은 마을을 지배하려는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this this our 마을을 장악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빅짐 마을을 구하려던 바비는 억울하게 체포당해 죽을 위기에 처하지만, 도의 기이한 현상 속에 각각으로 살아남고. What's happening? I think the dome's trying to tell us something. That's nonsense. 도에게 선택받은 네 명의 아이들을, 도의 동력원으로 보이는 미스테리한 알을 발견합니다. What does it mean? It's some kind of energy source. It generates the dome. 그리고 나타난 의문의 소녀. Okay? 곧이 모든 것이 25년 전 마을에 떨어진 은상으로부터 시작된 비극임을 알게 됩니다. I think this is where I died. 한편 갑작스레 나타난 어둠의 절벽. 바비는 그곳이 도매 탈출구임을 알게 되고 마을 사람들을 모두 탈출시키려 하지만 빗짐의 방해로 인해 탈출구는 막혀버리고 맙니다. 도움의 복주로 인해 생사의 로을선 사람들 oh my God. Die in here. 가까스로 찾은 출구 앞에서 그들은 과연 탈출할 수 있을 것인가? Hey on! 그리고 그들을 위협하는 도움의 정체는 과연 밝혀질 것인가? The 에 x 엑스앤 독점 공개 한미 동시 방송 투명 둠의 모든 비밀이 밝혀질 세 번째 이야기가 드디어 시작됩니다 언더더더 뉴 시즌